여보, 당신 전화 왔어.
누구 전화인데?
당신 동창이라는데 남자 목소리야.
여보세요. 누구세요?
야, 숙희야, 나 주강이야. 나 기억나?
아, 주강이구나. 기억나지. 무슨 일이야?
오랜만에 동창들 몇 명 모이는데 너도 와야지. 얼굴 좀 보자.
아, 가고는 싶은데 좀 힘들 것 같아. 나 지금 시골 살거든.
에이, 거리가 무슨 상관이야? 내가 사람 시켜서 차 보낼게. 몸만 와.
아니야. 집안일도 많고 할 게 태산이라니까.
야, 동창들 면 좀 세워주라. 내가 너 주려고 특별한 깜짝 선물도 준비해놨어. 실망시키지 말고 꼭 와라. 어?
알았어. 일단 남편이랑 얘기 좀 해보고 다시 전화할게.
그냥 갔다 와. 동창회인데 뭐 어때? 정상적인 모임이잖아.
당신, 내가 남자 동창들 만나러 가는데 정말 아무렇지도 않아? 안 불안해?
내가 왜 불안해? 난 당신 믿잖아.
그래, 그럼 나 한번 가볼게.
그래, 잘 다녀와. 나도 이제 출근한다. 당신도 너무 늦지 않게 조심해서 다녀오고.
알았어, 다녀와. 여보세요. 주강아, 나 가고 있어. 근데 아까 말한 그 깜짝 선물이 뭐야? 확실히 말해줘야 갈 마음이 생길 것 같아.
어, 역시 올 줄 알았어. 예쁘게 하고 오고 있지? 사실 옛날에 너 엄청 쫓아다녔던 이강이 기억나? 걔 지금 사업해서 엄청 성공했거든. 너 꼭 보고 싶다고 난리야. 혹시 알아? 너희 둘이 다시 잘 될지?
뭐, 나 보고 싶다고? 야, 너 내가 가정이 있는 사람인 거 뻔히 알면서 그게 할 소리니?
에이, 그냥 얼굴이나 한번 보자는 거지. 친구끼리 그럴 수도 있지. 뭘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? 장난이야? 장난?
장난, 너희는 이게 장난이지? 나이 먹고 아직도 그렇게 철이 없니? 나 안 가. 그리고 앞으로 이런 일로 전화하지 마. 나중에 정 만나고 싶으면 우리 남편이랑 같이 초대해. 그때 정식으로 인사시켜줄 테니까 끊어.
어? 여보, 동창회 간다더니 왜 벌써 와 있어? 아니, 아예 안 간 거야?
응, 안 갔어.
왜? 가고 싶어 했잖아. 무슨 일 있었어?
그냥 내가 가면 당신이 걱정할 것 같아서 마음이 안 편하더라고.
에이, 난 정말 괜찮다니까. 부부 사이에 이 정도 믿음도 없으면 어떻게 살아?
여보, 믿음은 당연한 거야. 하지만 믿음이 있다고 해서 아무 선이나 막 넘어도 된다는 건 아니지. 이성 사이에는 지켜야 할 최소한의 거리가 있는 법이야. 그 선을 스스로 지켜내는 게 바로 우리 신뢰의 진짜 기초라고.
와, 우리 마누라 오늘따라 왜 이렇게 멋있어? 역시 내가 장가 하나는 잘 갔다니까.
알면 됐어. 식기 전에 얼른 먹기나 해. 신뢰란 상대방이 나를 믿어주는 마음이기도 하지만 그 믿음이 깨지지 않도록 스스로 선을 지키는 노력이기도 합니다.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을 위해 당당히 아니오라고 말할 줄 아는 여러분이 진정한 주인공입니다. 오늘 영상이 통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